오늘도 우리 드라마 성경으로 함께 읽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네가 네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성문 어귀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있더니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어찌하여 여기 앉아서 죽기를 기다리랴. 만일 우리가 성읍으로 가자고 말한다면 성읍에는 굶주림이 있으니 우리가 거기서 죽을 것이요, 만일 우리가 여기서 머무르면 역시 우리가 죽을 것이라. 그런즉 우리가 가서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자. 그들이 우리를 살려두면 살 것이요, 우리를 죽이면 죽을 것이라.
하고 아람 진으로 가려 하여 해질 무렵에 일어나 아람 진영 끝에 이르러서 본즉 그곳에 한 사람도 없으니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 소리와 큰 군대의 소리를 듣게 하셨으므로 아람 사람이 서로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우리를 치려 하여 헷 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에게 값을 주고 그들을 우리에게 오게 하였다.
하고 해질 무렵에 일어나서 도망하되 그 장막과 말과 나귀를 버리고 진영을 그대로 두고 목숨을 위하여 도망하였음이라. 그 나병 환자들이 진영 끝에 이르자 한 장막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거기서 은과 금과 의복을 가지고 가서 감추고 다시 와서 다른 장막에 들어가 거기서도 가지고 가서 감추니라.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국에 가서 알리자.
하고 가서 성읍 문지기를 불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아람진에 이르러서 보니 거기에 한 사람도 없고 사람의 소리도 없고 오직 말과 나귀만 매어 있고 장막들이 그대로 있더이다.
그가 문지기들을 부르매 그들이 왕궁에 있는 자에게 말하니 왕이 밤에 일어나 그의 신복들에게 이르되
아람 사람이 우리에게 행한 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그들이 우리가 주린 것을 알고 있으므로 그 진영을 떠나서 들에 매복하고 스스로 이르기를 그들이 성읍에서 나오거든 우리가 사로잡고 성읍에 들어가겠다 한 것이니라.
그의 신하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청하건대 아직 성중에 남아있는 말 5마리를 취하고 사람을 보내 정탐하게 하소서.
그것들이 성중에 남아있는 이스라엘 온 무리, 곧 멸망한 이스라엘 온 무리와 같으니이다.
그들이 병거 둘과 그 말들을 취한지라. 왕이
아람 군대 뒤로 보내며 가서 정탐하라.
그들이 그들의 뒤를 따라 요단에 이른즉 아람 사람이 급히 도망하느라고 버린 의복과 병기가 길에 가득하였더라. 사자가 돌아와서 왕에게 알리니 백성들이 나가서 아람 사람의 진영을 노략한지라. 이에 고운 밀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이 되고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이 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고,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였던 그의 장관을 세워 성문을 지키게 하였더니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죽었으니 곧 왕이 내려왔을 때에 그가 말한 대로라. 하나님의 사람이 왕에게 말한 바와 같으니 이르기를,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그때에 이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 일이 있으랴?
네가 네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였더니 그의 장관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으니 곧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죽었더라.
아멘. 오늘도 한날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이 눈으로 보여지고 또 그 복을 누릴 수 있는 은혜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이게 두 번이나 나오죠. 2절에도 나오고 또 19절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여기 나오는 네가 네 눈으로 보리라, 이 말씀 제목 삼아서 함께 좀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시작하면서 1절에 이렇게 시작을 하죠. 오늘도 엘리사가 말한 대로 되어지는데 1절 시작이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렇게 시작을 하고 오늘 마지막 20절에 보세요. 20절에도 보니까 그 말씀대로 되어져서 그 장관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으니. 참 무서운 거죠. 하나님의 사람의 선포한 대로 그대로 이루어졌다, 그대로 되었더라. 참 선지자는 누가 참 선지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지는 사람이 참 선지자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언젠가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우리 구약을 가르치셨던 왕대일 교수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감리교 신학대학에. 그분이 책을 썼는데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 거기에 주된 게 뭐냐 하면 그 시대는 몰랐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시간이 지난 다음에 참 선지자인지 거짓 선지자인지를 알게 되는데 그 기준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선포하는 거, 아파도 멸망을 선포하는 거, 듣는 사람은 싫죠. 멸망 선포하는데 좋아할 사람이 어디? 그럼 그 당시에는 듣기 싫은 소리 하면, 우리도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 참말은, 참약은, 좋은 약은 입에 쓰다. 그러니까 듣기 싫은 소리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되어지는 거, 멸망을 선포하고 회개를 촉구하는 거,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좋은 말, 격려의 말이 그 당시에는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지나고 나면 판명이 반드시 난다는 거죠. 참선지자가 누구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 거, 이 참선지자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속에 이 엘리사, 계속해서 엘리사의 이야기가 지금 열왕기하에 이어져 나가죠. 정말 엘리야에게 선생님의 가졌던 영감의 갑절을 내게 주옵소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엘리사의 이야기, 기적적인 이야기들이 오늘 참 많이 보게 됩니다. 오늘도 나오는 게 그거예요. 이스라엘 요람왕 때에 이 한 그 장관이죠. 손에 의지하는 한 장관이 오늘 2절에 보니까 이야기하는 게 불신앙적인 얘기거든요. 1절에 보면 엘리사는 여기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지금 기근, 아람 군대는 포위하고 있고 기근이 심해가지고 내 아들 먹고 내 아들 먹고 내일은 내 아들 먹자. 아니 얼마나 기근이 심해서 먹을 게 없으면 부모가 자식을 잡아먹을 정도가 될 정도로 기근이 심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엘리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리고 선포한 게 뭐냐면 내일 이맘때면 오늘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밀가루 한 포대를 10,000원에, 보리 두 포대를 10,000원에 살 것이다. 평상시보다도 훨씬 싸게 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얘기를 선포하는 거예요. 누가 믿어요? 지금 먹을 게 없어서 자식을 잡아먹을 정도인데. 그랬더니 이 요람 왕 밑에 있던 장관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되 2절 보세요. 이게 불신앙이에요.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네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이 불신앙적인 거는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서는 제거해야 돼요. 우리도 그러죠. 하나님 하신다 그러면 에이 이거 어떻게 하늘에 창을 내신들, 하나님이 하늘에 창 내셔가지고 쏟아 부으시면 부어지는데 아멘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말을 해도 뭐 사실은 생각으로 보면, 사람의 생각으로 보면 엘리사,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엘리사가 말하는 지금은 자식을 잡아먹을 정도로 기근이 심한데 어떻게 밀가루를 10,000원에 보리 두 포대를 10,000원에 평상시보다도 훨씬 싼 가격에 살 수 있다라고 선포하니까 사람은 원래 그렇습니다. 자기 생각, 경험이 앞서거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하나님이 하늘에 구멍을 뻥뻥뻥뻥 내셔서 쏟아 부으신들 그게 가능하겠어? 그럴 리도 없겠지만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이 불신앙이라는 게 참 무서운 건데 우리가 그 고쳐야 되거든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우리가 경험을 자꾸 앞세워요. 주님 앞서 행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면서도 이스라엘 백성이 처음부터 그랬어요. 홍해를 만났을 때 길이 없죠. 사람의 눈으로 보면 길이 없죠. 그런데 하나님의 내시는 길이 있다는 거예요. 문제는 우리 믿음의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내시는 길이 진짜 길이거든요. 우리가 만들어가는 길도 안 믿는 사람들도 길 만들어가잖아요. 노력하고. 그런데 진짜 믿음의 사람에게 있어서 중요한 거는 하나님의 내시는 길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한 장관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그게 가능하겠냐? 그런데 문제는 엘리사가 이르되 네가 네 눈으로 보게 될 것이다. 그러나 너는 그 불신앙 때문에 먹고 누리지는 못할 거야. 그런데 오늘 마지막에 가니까 어떻게 돼 있죠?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의 장관에게 20절 마지막에 보세요. 그대로 이루어졌으니 곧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죽었더라. 예. 자, 이게 엄청나게 무서운 얘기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는 아멘하고 예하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늘 예가 되나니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하고 순종할 때 주님의 하시는 일들이 있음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살라는 거예요. 두 번째, 오늘 가운데 중간에 삽입되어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문둥병자 네 사람의 이야기가 나오죠. 여기 3절 보세요. 성문 어귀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있더니, 성문 어귀에, 나병은 전염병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우리 뭐 벤허나 이런 영화 보면 나오는 것처럼 뭐 다른 굴 속에 격리시켜 놓는 거, 오늘날로 단어로 얘기하면 격리시켜 놓는데, 이 네 문둥병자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만일 우리가 4절, 만일 우리가 성읍으로 가자고 말한다면 성읍에는 굶주림이 있으니 우리가 거기서 죽을 거고, 그 당시에 그 굶주림 때문에, 또 만일 우리가 여기에 머무르면 역시 우리가 죽을 것이다. 그런즉 우리가 아람 군대, 차라리 여기를 포위하고 있는 아람 군대에게 가서 우리 항복하고 살려두면 살고 그들이 우리를 죽이면 죽자. 어차피 죽을 인생인데. 그래서 아람진으로 들어갑니다. 아람진으로 5절에 보니까 아람진으로 가려 하여 해질 무렵에 일어나 아람 진영 끝에 이르러서 본즉 그곳에 한 사람도 없다. 왜? 6절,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 소리를 듣게 하셨으므로. 하나님 뭐든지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아무 징조가 없어도 이게 뭐 오늘날 얘기하는 이명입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분명하게 써 있어요.
6절에 이는 주께서 하나님 하셨다는 게 만물을 움직이게 하시고 우레와 천둥을 내시고 동물들을 만들어 지으시고, 욥기에 나오는 것처럼 욥기에 뭐라고 나와? 욥기에 뒤에 보면 하나님이 욥에게 질문하시는 얘기들이 나오죠. 내가 세상 창조할 때도 뭐했어? 내가 천둥과 우레 소리를 낼 때도 뭐했어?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 말 소리, 군대 소리를 다 듣게 하셨으므로 아람 군대가 다 도망했다는. 우리 죽겠구나. 이스라엘이 헷 족속의 왕들과 연합해서 우리를 치려 오는구나. 자기네들이 착각해가지고 다 도망갔다는 거예요. 도망하였다는 거예요. 그것을 나병 환자가 보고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9절에 보죠. 9절에 보니까 이런 사건이 있음을 나병 환자가 보고, 9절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하고. 이 문둥병자가 몸은 불편하고 사람들이 격리시켜놨는데 어차피 죽을 거 우리 아람에게 가서 아람 군대로 가서 항복하고 거기에서 살려두면 살고 죽이면 죽자. 아유, 뭐 이제 끝난, 우리야 뭐 어차피 지금 다 굶어 여기서 죽나 저기서 죽나 죽는 건데 그렇게 하자고 결단하고 갔는데 가보니까 하나님께서 주께서 아람 군대로 하여금 다 두고 도망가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도 군사들이니까 왕에게 정탐꾼 보내가지고 이 이야기를 듣고 정탐꾼 보내가지고 한번 살피고 옵시다 라고 해서 정탐꾼 보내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문둥병자 네 사람은 환경은 좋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건강도 좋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오늘 9절에 재밌는 단어가 하나 나와요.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하나님의 하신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그것을 우리 이스라엘 성에 가서 왕궁에 가서 알리자. 그리고 가서 알립니다. 우리는 오늘 이 이야기를 보면서 깨달아야 될 게 하나 있죠. 저나 여러분이나 뭘 하는 사람이라고요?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아름다운 소식. 아침 해가 오늘도 돋았습니다. 오늘도 되는 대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저하고 여러분은 이 문둥병자들처럼 상황이 안 좋은 사람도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것, 사람을 살게 하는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 되는 것. 오늘도 우리의 사역은, 사명은 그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살려주시고 또 세상 속에서 살게 하시는 이유는 뭘까? 한 사람이라도 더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서 살게 하는 소식을 전해서 기쁜 소식을 전해서 살게 하는 사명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 우리는 복을 받아 누리는 것만 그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을 흘러가게 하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말대로 이루어지죠. 말대로 이루어져서 정탐꾼을 보냈는데 정탐꾼이 가서 정탐하고 왔는데 뭐라고 그랬습니까? 15절, 그들이 그들의 뒤를 따라 요단에 이른즉 아람 사람이 급히 도망하느라고 버린 의복과 병기가 길에 가득하였더라. 사자가 돌아와서 왕에게 알리니 거기에서 가져온 것들, 정말 엘리사가 선언했던 것처럼, 선포했던 것처럼, 선포가 했던 것처럼 여기 보리 밀가루 이게 한 세겔에, 보리 두 포대, 밀가루 한 포대 한 세겔에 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얘기하면 단위로 환산하면 밀가루 한 포대에 10,000원, 보리 두 포대에 10,000원 똑같이 기가 막힌 가격이에요. 이게 여기 우리 세아 세겔 뭐 이렇게 표현되어 있으니까 가격이 잘 몰라지죠. 평상시보다 낮은 가격으로 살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 붙는 말을 한번 보세요. 이건 또 밑줄을 그어야 되는데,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16절 마지막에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처럼 되었다. 하나님의 말씀처럼. 또 17절 마지막도 보세요. 그가 말한 대로라. 예. 그가 말한 대로라. 엘리사, 하나님의 사람이 말한 대로다. 예. 결국은 엘리사가 선포한 대로, 그 말씀 예언한 대로 성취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결국은 비극으로 끝나는 그 불순종의 사람에게는 그의 장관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으니, 그대로 이루어졌으니, 불순종해서 말 한마디 잘못했어요. 예. 자, 우리는 오늘 한 날 살면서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믿는 게 어렵습니까? 쉽습니까? 믿는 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는 게, 믿음의 사람들에게 그게 어려우면 안 돼요. 아, 아멘, 아멘. 그래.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다 이해가 된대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인데 그래, 하나님 하실 거야. 어렵다고 아유 안 계신가 봐, 좀 제발 이런 얘기 하지 말고. 기도하시는 분들은 그런 얘기 안 하는데 교회 떠나는 분들이 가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제가 어려워서 교회 왔는데 문제 없는 사람이 없다니까요. 문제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우리 열왕기 하 2장 3 쭉 보세요. 나아만 장군 보세요. 군대 장관이고 왕에게 총애를 받고 그랬는데, 예? 그랬으나 나병을 앓았더라. 문제잖아요, 문제. 그래서 자기 집에 계집종을 통해서 엘리사에게 나아가서 고침을 받잖아요. 문제는 다 있어요. 누구에게나. 뭐 건강하고 자녀들이 잘 되었으나 나에게 이런 관계의 문제가 있었더라. 사람들은 다 문제가 있다니까. 어떤 형식이든 간에. 근데 그 문제 때문에 오히려 평안할 때보다 그 문제 때문에 하나님을 찾는데, 그 하나님을 찾고 만나면 되는데요. 그래서 예수 믿는 분들이 많은데 오자마자 자기의 경험과 생각에 비추어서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안 돼. 그러니까 안 계신가 봐. 믿어도 소용없어. 그리고 돌아서는 사람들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간혹가다 있어요. 이게 불순종이죠. 하나님 기회를 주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세요. 그런데 우리는 내 경험이 앞서서 믿질 못해요. 아멘 하면 되는데 믿질 못해요. 그러니까 믿음이 있는 게 그래서 복이라는 거예요. 믿고 사는 게 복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먼저는요, 잘 믿고 누려야 돼요. 믿음이 있는 사람. 그래서 성경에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 믿음이 없이는. 그 끝까지 믿고 하나님 의지하는 그 믿음으로 가는 거. 믿음의 사람들이요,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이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 아침에 축복하는 하기를 우리 사랑하는 불꽃교회 성도님들, 또 이렇게 기도의 제단을 쌓는 성도님들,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누릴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누리는 게 복이에요. 누리는 게. 다른 게 복이 아니라 믿고 누리는 것이 복이에요. 이 말씀대로 되었더라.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되었고 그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으니. 말씀은요, 그대로 그러니까 말이 이게 뭐 성경에 있는 말은 아니지만 그 우리 언어가 참 중요하거든요. 뭐 말이 씨가 된다라는 말은 성경에서는 말씀대로 된다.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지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의 혀의 말도 보신다 그랬어요. 들으신다 그랬어요. 내가 들은 대로 이루리라. 이 말씀은 있어요. 그러니까 불순종의 말이 아니라 늘 순종의 말로, 또 긍정의 말로, 또 격려와 사랑의 말로 행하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죠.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오늘도 엘리사 선포한 대로 이루어지잖아요. 사람의 생각은 그 장관의 말이 맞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창을 하늘에 내신들 그게 가능하겠냐? 그런데 이게 불순종이 됐다니까요. 우리는 생각하면서 말하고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데 쓰임받는 거룩한 도구로 오늘도 살아가시기를. 오늘도 아름다운, 여기 오늘 아름다운 소식이라, 문둥병자가 아름다운 소식을, 기가 막힌 소식, 죽으려고 갔다가 정말 아람 진영에 남아있는 모든 것들을 갖게 되는 기가 막힌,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이 이렇게 기가 막힌 일들이 있는데, 기가 막힌 일들을 보면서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자. 이걸 전하지 아니하면 오히려 우리에게 화가 임하리라 생각하고 전하잖아요. 오늘도 우리도 기쁨으로 하나님의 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믿고 누릴 수 있는 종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처럼 되어지는 은혜를 힘입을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다 이해가 된다고 했는데 아멘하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의 경험보다도 이성보다도 우리의 삶의 관행보다도 앞서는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하심을 꼭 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은혜 더하여 주시고 주의 이름 부를 때마다 주님의 하시는 일들이 나의 일 되게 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드려진 예물들이 있습니다. 선교 예물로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사랑하는 손주들의 이름을 적어 주님 동행하시고 축복하실 줄로 믿고 하나님 소원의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아들의 이름을 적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이루어질 줄로 믿고 드려지는 소원의 예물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대로 보여지고 나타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한날을 삽니다. 내 힘으로 사는 것 같지만 하나님 위로부터 주시는 힘을 공급받아 오늘도 삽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거룩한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연약한 이들, 문제와 싸움하고 있는 이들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치료의 광선과 구원의 손길로 건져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